안녕하십니까. 귀한 재고도 손쉽게 찾는 남자 귀찾남 김동하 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BMW x5 삼십디 M 스포츠 패키지 이 귀한 차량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차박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급증하면서 작년에 비해 SUV 시장의 판매량은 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랑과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이 바로 BMW x5 삼십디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이번 full change를 통해 거대해진 kidney 그릴과 차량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shoulder line과 rear light까지 매끄럽게 이어져 강렬하고 날렵한 디자인을 연출합니다. 외부의 야성미에 넘치는 모습에 감탄했다면 실내에서도 또 한 번 감탄하게 되는데요. 크롬 소재를 이용한 center fascia의 버튼들과 크리스탈 기어 knob로 실내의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강조하였습니다. 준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었고 넓은 이 열 공간에 우수한 개방감과 쾌적함을 확보하여 주행자뿐만 아니라 탑승자 전부를 배려한 모습입니다. 또한 디젤 모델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높은 공차 중량에 비해 준수한 출력과 우수한 연비로 유지 비용 절감에도 탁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성능이면 성능, 디자인이면 디자인, 모든 면에서 완벽하기 때문에 높은 판매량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 자동차 시장은 많은 수요에 비해 원활하지 못한 공급으로 차를 받아보는 데까지 오랜 시간 대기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 귀찾남 김동하는 넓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 각지에 분포되어 있는 수많은 모터스의 재고와 할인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출고는 물론 최고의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즉시 출고와 높은 할인이 있다고 해서 서비스가 없을까요? 프리미엄 썬팅, 하이패스, 블랙박스, 생활보호 피피에프, 트렁크 함 가득한 용품으로 출고 서비스까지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개개인마다 다른 상황에 맞춰서 가장 최적화된 조건으로 BMW x5 삼십디 M 스포츠 패키지 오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단! 저 귀찾남은 공식 딜러사가 아닌 에이전시 소속이므로 그 누구보다 신속한 인도를 책임지는 대신 리스와 렌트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영상으로 모든 부분을 녹여내기에는 한계가 있어 상단에 적힌 연락처를 통해 문의를 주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